기차 타고 와, 기차 타고 포항에 야구하러 가는 길입니다. 날씨 죽입니다. 와, 포항 날씨 장난 아니네. 포항 날씨 장난 아니야. 끝내줍니다. 오늘 야구시 하면 오늘 뭐 쪄 죽겠네, 쪄 죽겠어. 여기는 포항 흥해공고입니다. 야구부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우리 학교 연식야구팀 올해 포항시 대표로 출전한다고 하네요. 기가 막힌다. 우승시켜줘야지 또 내가. 포항 제철중학교에서 야구를 할 예정입니다. 아, 역시 학교가 괜찮다. 넓다 넓어. 역시. 아, 여기 중학교 포항 제철중학교 진짜 오랜만에 옵니다. 옛날 제가 경남중학교 시절에 여기 와가지고 서드에서 에라 해가지고 집합해가지고 진짜 개맞듯이 두드려 맞던 저 기억이 나네요. 서드에서. 와, 생각난다, 생각나. <laughs> 초등학교 야구 선수들 지금 게임 중인데 역시 열정이 느껴진다. 열정이 느껴져. 이 뜨거운 여름에도 거침없어요. 쉬지 않는다. 여기 포항 흥해공고 선수들 맞습니까? 네. 오늘 에러하는 친구는 팔굽혀펴기 20개씩. 만세 부르거나 에러하거나 하면 팔굽혀펴기 20개씩. <laughs> 아, 신입. 얼굴이 딱 보니까 신입이네. 그게 좋았다. 포항의 에이스인가요? 오, 야무지게 던지네. 오, 야, 기본. 야, 기본. 오. 야, 기본기 돼 있다. 와. 야, 세컨 좋았다. 그거야. 오, 벌써 캐치. 오케이. 오, 벌써 캐치. 오케이. 오, 벌써 캐치. 오케이. 와. 와, 좋았는데. 좀만 더 길게 던졌으면 좋았다. 아까비. 우리 타자 매너 있다. 좋았어. 야, 역시 포수 덩치가 포수다, 진짜. 와. 와.
와. 야, 피처 좀 야무지게 던진다. 좀 뭐 키가 작다고 지금 무시할 게 아니에요. 요즘 기본기가 좋다. 기본기가. 보자, 보자. 신나게 던져봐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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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와. 타자도 물건이네. 타자도 물건이야. 변화구 딱 떨어지는 거 그대로 받쳐놓고 때리뿌네. 와. 하나하나 세세하게 아이들. 그리고 기합 소리, 대답 소리에서부터 딱 알 수 있죠. 예. 딱 돼 있다. 와, 역시 인성 제대로다. 좋았어. 그거야. 점수 내자, 점수 내자. 화이팅 한번 가봐. 좀 진한 걸로. 노래 좀 멋있는 걸로. 안 가? 없어? 그런 거? 화이팅이 약한 것 같은데, 화이팅이. 저 하늘색 팀은 어디고? 아, 공주 중동. 야, 내 옛날 공주 중동 가가지고 기가 막히게 활약했었는데. 숨 쉬라, 숨 쉬라, 알았지? 숨 쉬면서 해라. 다. 와. 와. 와, 100 있다. 와, 이거 못 친다, 이거. 와. 3번 타자 한번 볼까? 와우. 야, 중동도 잘한다. 기본기 좋네. 자, 야, 일단 피지컬 5학년 같은, 5학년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와, 보자.
꼭 내리고.
오. 잘 치는 줄 알고 바로 변화구 던질 뿐에. 와.
봐봐. 야, 이 다리가 이렇게 이 다리가 붙어 있어야지. 이게 이렇게 떨어지니까 타격이 안 되잖아.
피드백 받았어요, 지금.
봐봐, 치봐봐, 이거 봐라.
와.
이게 맞냐? 중심이 뒤로 가는데? 들어가야 공을 못 볼 거 아니야.
보여줘, 보여줘.
딴 데도 해봐.
그렇지, 안 돼도 해봐야죠.
들어가 봐. 방금 뭐 돼, 돌려, 막.
와, 대초등학교 5학년 피처 예사롭지 않네요. 오, 나이스 커트.
이렇게 해봐. 이렇게. 지금 삼진 모습에서 이렇게 그냥 해봐. 이렇게, 이렇게. 지금 도망가지 말고. 들어가, 들어가. 그거 봐.
와, 파울티 보수 잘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야구 전문 유튜버, 유튜브계의 고인물, 야구라면 어디든 간다, 배선생입니다. 여기서 오늘 포항시를 대표하는 야통팀과 포항 흥해공고 연식야구팀의 오늘 용병야구 연습경기 진행할 건데, 오늘도 여기 포항 열기 뜨겁습니다. 여기 뭐 리틀 야구뿐만이 아니라 포항에서 대통령배 고교야구, 대통령배 야구도 진행되고 있고요. 아무튼 오늘 저도 그 뜨거운 열기를 이어받아 열심히 한번 달려가 해봅시. 긴장하지 말고 한 번씩 던져봐, 한 번씩. 야, 세게 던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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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뭐 짝배기야? 지옥에서 온 짝배기? 보자. 야, 야, tailing 좀 걸린다. 다시 제대로 한번 꽂아봐라. 오, 오, 또 딱 보니까 캐치볼 또 고인물 있네. 캐치볼 고인물 형님들. 아, 흥해공고 우리 체육 선생님들, 그리고 포항시를 대표하는 우리 야통팀입니다. 오, 최소 못해도 경력 10년 이상이다. 오케이.
유니폼은? 입어, 유니폼 입어. 유니폼 있는 사람 입어, 빨리. 야, 레준 유니폼은? 야, 너희들은 아무리 야구를 처음 한다 해도 기본이 너무 안 된 거 아이가? 어? 오늘 야구 시합 한다고 연습 게임 한다고 내가 유니폼 위에 거만 챙겨라 했지. 그게 언제야? 근데 시합하러 오면서 유니폼 안 챙겨온 애들은 뭐야? 야, 기본이야, 기본. 일단 유니폼 있는 애들, 수비 나간 애들은 유니폼 다 어떻게든 알아서 입고 나가. 알았나? 너 유니폼은? 정신 똑바로 차려, 앞으로. 알았나? 자, 포지션 1루 캐쳐.
야구의 기본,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이죠. 우리 일단 복장부터 단정해야 되는데 바로 이런 거 정신교육 들어가줘야 된다고. 오케이, 가자고요.
아, 오늘 저 대신해서 폰고를 쳐주시는데 제가 손목 부상 이슈가 있어가지고 여기 또 경주고등학교 출신의 또 전성기 시절에 또 선출 형님이신데 다르죠? 아따, 기가 막히게 애들 입맛에 맞게끔 들어간다, 들어가. 아따, 와, 통통 좋다. 레프트, 오이! 잡아야지! 아유! 하하이. 와, 까비. Nice. Nice, nice. Good. 괜찮아, 괜찮아. Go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초보자들, 야린이들도 좀 있습니다. 예. 오케이. 왜 안 계시, 왜 안 계시? 이야. 포철중학교 감독님이 직접 피드백 바로 몸으로 바로 느낄 수 있게 피드백을 바로 해주네요. 와, 야, Good, good. 자, 오늘 여러분들 야통 사회인야구 팀 대 오늘 포항 흥해공고 오늘 연습게임 제가 오늘 여러분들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여기 오게 됐는데, 아무튼 오늘 경기 다치시는 분 없이 오늘 다들 즐겁게 야구하고 우리 재밌는 추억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전체 차렷! 탈모 상호간의 인사 반갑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선발 피처는 우리 포항 흥해공고 체육 선생님. 아, 타자 들어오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심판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플레이볼!
아이! 자, 저는 공 반개 넓게 보겠습니다. 사이, 투! 아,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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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선두 타자부터 루킹 삼진으로 그냥 들려 보내버리네요. 사이! 사이! 투! 아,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이! 아! 야, 두 타자 연속 삼진으로 돌리쁩니다. 자, 이제 간다, 간다. 히팅 찬스, 히팅 찬스. 으이, 오, 투볼의 슬라이더. 야, 절대 안 맞겠다. 그런 의지가 담겨 있네요. 오호! 흘러나가는 거 그냥 잡아당겨버리네요. 분위기 슬슬 올라오고 있다. 이제 방망이 예열되고 있어요. 아이! 사이, 투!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 오고, 라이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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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파울! 투 스트라이크. 어허, 파울, 파울, 파울. 집중, 집중. 와! 와우! 뭐고, 뭐고. 원래. 뭔가 전체적으로 어수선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뭔가 짜임새가 있는 것 같아요. 와, 재밌는데 오늘. 오늘 우리 야통팀의 선발 피처, 제가 봤을 때는 노련함으로 승부를 한다. 아, 우리 신승호 선생 빠따가 좋다는 소리 내가 또 처음 듣는 금시초문인데 오늘. 타자 들어오시고요. 오케이, 1회 말 플레이볼. 아이.
오케이. 피처. 뭐? 공 두 개 던졌다, 지금. 공 두 개. 사일! 이거 치기 쉽지 않다. 사회인야구 이거, 야, 숨 막히는 공이다, 이거. 스리, 투! 와. 야통팀 분위기 올라간다. 야통팀 분위기 올라가, 지금. 으, 아우, 와. 공 5개로 1이닝 1회 삭제해붙습니다. 와, 기가 막히다. 아, 분위기 올려, 분위기. 야, 흥해공고, 분위기 올리자. 노련함한테 지면 안 된다. 패기로 이겨야 된다. 오케이. 자, 타자 들어오시고요. 저의 애청자 분께서, 형님께서 타석에 들어왔는데 좀 잘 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플레이볼! 오, 좀. 오! 오! 홈런! 야! 야, 번쩍했다, 번쩍. 와! 파울! 아, 포수 극한 직업이야. 포수. 오케이, 오케이. 세컨. 아웃! 예, 2대 0이야. 몰라요. 아이! 스윙! 아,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하이, 뭐이고, 이거. <laughs> 자, 원아웃 주자 1루. 스윙! 스윙! 투! 다이! 아웃! 파울! 스트라이크. 퍼스트, 퍼스트.
아이, 아, 슬라이더 날카롭다, 슬라이더. 와, 와, 영웅 스윙 나온다, 영웅 스윙. 점프 스윙인데? 투 스트라이크. 스윙! 아! 체인지 하겠습니다. 얼레벌레 하는 것 같은데, 지금 타자들 타석에서 진짜 진지합니다. 오늘 제 마운드에 올라가서 힘들 것 같아. 시선을 약간 삼루에 보고 있다가 딱 타이밍, 던지는 타이밍을 딱 아시네. 저걸로 잡네, 고개로. 아, 그걸로 제구의 비밀이 있었네. 딱 저기 삼루 쳐다보는 척 하다가 던지는 타이밍이 고개랑 같이 감각적인 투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눈에 딱 들어왔어요. 오케이, 두 개! 하나, 플레이! 아하. 맞고 나간다고? 치고 나갈 생각하지. 아. 자, 투수 흔든다. 오케이, 무사 주자 1루. 야, 이게 치기 쉽지 않다고. 이게 이표스 볼이라고, 일명 아리랑 볼이죠. 오, 쇼. 와, 기가 막힌다. 잘 맞아야 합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유형의 피처죠. 갑자기 빨라. 완급 조절. 갑자기 빨리 던졌죠. 변화구가 직구를 빨리 던지는 게 변화구입니다. 제가 볼 때는. <laughs> 야, 애들 치기 쉽지 않겠는데. 자, 투 스트라이크. 오! 자, 오, 나이스. 첫 타점 좋아서.
아우! 아, 다리 들면 바로 뛰어야지. 들고 나서 이렇게 할 때 뛰는 게 아니고. 잘 쳤어. 나이스 배팅. 야구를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우중간에 라이트 앞에 히트. 이 손맛은 오늘 잠잘 때까지 잊혀지지 않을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타자 들어오겠습니다. 자, 3회 초. 자, 플레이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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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세이브야, 세이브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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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세이브야, 세이브야. 마, 세이브. 세이브야, 세이브야. 마, 세이브.
아우! 오! 1루 좀 한다. 좋다. 고개 돌리면 안 돼. 고개 돌리면 다쳐. 슛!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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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야, 니 슛 좀 한다. 야구는 이렇게 수비와 함께 하는 게 팀 스포츠죠. 혼자서 하는 게 아닙니다. 투아웃. 센터. 아우, 오! 기가 막힌 수비였어요. 보셨나요? 점프 캐치. 아! 자, 톱타자 빨리 준비해 주시고요. 볼섭 3회 말 플레이볼. 예, 이게 너무 짧게 쉬다 와서 그런지 흔들리는데요, 갑자기 제구가. 아, 흔들린다, 흔들린다. 슛!
아, 자세 좋다. 오! 역시 유격수답다. 멘탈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투수 형님께서. 스윙! 아이! 아, 스윙 아웃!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윙 아웃! 야, 포항의 매덕스가 여기 있었네요. 빠른 볼로 하는 게 아니라 살살 맞춰 잡는다, 꼬시가지고. 4회 초 스코어 3대2 야통이 이기고 있습니다. 와. 4번 타자 잘 친다, 잘 쳐. 설마 아니겠지? 어?
넘었다. 아, 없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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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 빨리 돌아야 돼, 빨리 돌아야 돼. 야, 빨리 돌아야 돼, 기훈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와, 뭐고?
와. 아, 시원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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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 투수 안 하라니까. 야, 외야수들이 어깨들이 좋네. 나이스 배팅, 나이스 배팅. 한 바퀴 돌더니 눈에 좀 익었나 봅니다. 매섭게 휘두르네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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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스윙! 노볼. 쇼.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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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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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학생 야구의 단점이죠. 한번 흔들리기 시작하면 계속 흔들리는 게 학생 야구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실책들이 연발하면서 빅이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노볼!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아웃! 이번 타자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1루가 비었죠. 세컨!
뛰라, 뛰라, 무조건 뛰어야 돼. 야, 뛰어야지, 뛰어야지, 막 뛰어야지. 야, 뭐 하는 거야? 뭐 진짜, 야, 씨, 야.
난리가 났다. <laughs> 투아웃인데 안 뛰었다고 막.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괜찮아. 다음에 오면 실수 안 하면 돼. 자, 야린이들이 좀 있기 때문에 실수가 좀 있어요. 슛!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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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이게 빠진다고. 베이스 커버 들어가고 있었다. 아, 치는 거 보고 들어가야지.
어차피 투수 못 던져.
그렇지. 아, 우리 선생님이 호투하고 있는데 지금. 자, 투아웃입니다. 여기서 빨리 끊어내야 돼. 뭐고? 아우! 아, 레프트 좋아!